떡볶이 가격이 비싸면 사 먹는 사람이 작아지고 떡볶이 가격이 싸면 사 먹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결국 가격이 수요량을 결정하는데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가격이 비싸더라도 우리가 떡볶이를 더 많이 사 먹게 하는 이유들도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이유들이 가격이 같아도 수요량을 늘리는 걸까요? 자, 떡볶이 가격은 같은데 떡볶이를 더 많이 사 먹게 하는 이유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소득 수준의 향상입니다. 즉, 돈을 더 많이 벌게 되면 더 떡볶이를 많이 사 먹게 되는 걸 의미하죠. 오백 원씩 용돈을 받다가 오만 원씩 받으면 떡볶이 사 먹는데 큰 고민 없이 사 먹게 되겠죠. 두 번째는 기호 증가입니다. 기호라는 것은 좋아하는 정도를 말하는 건데, 만약 티비에서 인기 많은 연예인이 떡볶이를 좋아한다, 떡볶이를 맛있게 먹는 모습이 나온다면 이 떡볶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대체재 가격의 상승입니다. 대체재라는 건 쉽게 말해 대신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데, 콜라를 대신할 수 있는 건 사이다, 소고기를 대신할 수 있는 건 돼지고기, 이런 식이죠. 떡볶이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순대 정도로 정하면 순대 가격이 너무 오르게 되면 순대를 사 먹던 사람도 순대를 안 먹고 대신 떡볶이를 사 먹게 되면서 떡볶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되죠. 네 번째는 보완재 가격의 하락입니다. 보완재라는 것은 함께 쓰면 좋은 것을 의미하는데, 피자와 콜라, 삼겹살과 상추, 자동차와 휘발유 같은 이런 것들이 보완재의 관계죠. 떡볶이의 보완재는 무엇이 있을까요? 함께 먹으면 떡볶이를 더 마시게 하는 것은 튀김 정도가 될 텐데, 이 튀김 가격이 내려가면 사람들은 튀김을 사 먹으러 많이 올 테고, 덩달아 떡볶이도 함께 사 먹으며 떡볶이 수요가 증가할 수 있는 것이죠. 다섯 번째, 단순히 인구가 증가할 때입니다. 떡볶이 가게 주변에 아파트가 많이 들어와 주변의 인구가 늘어나면 그만큼 떡볶이를 사 먹는 사람도 많아지니 수요가 증가하는 것이죠. 여섯 번째로 미래의 가격 상승이 예상될 때입니다. 내일 떡볶이 가격이 많이 오르게 되면 그 오르기 전에 사람들은 빨리 가서 떡볶이를 많이 사 먹게 되겠죠. 자, 이번엔 반대로 가격이 같은데 떡볶이를 사 먹지 않게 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득 수준의 하락입니다. 용돈이 줄어들거나 월급이 줄으면 그만큼 떡볶이를 사 먹는데 더 고민을 많이 하게 되겠죠. 두 번째는 좋아하는 정도의 기호가 감소될 경우입니다. 떡볶이가 비만을 불러일으킨다는 기사를 보고 떡볶이의 수요가 감소할 수 있죠. 세 번째는 대체재 가격의 하락입니다. 떡볶이를 대신할 수 있는 순대 가격이 하락하면 떡볶이 대신 순대를 사 먹는 사람이 생기면서 떡볶이의 수요가 감소할 수 있죠.
네 번째는 보완재 가격의 상승입니다. 떡볶이의 보완재인 튀김 가격이 상승해버리면 튀김과 떡볶이를 함께 먹는 사람이 줄기 때문에 떡볶이의 수요가 감소하죠. 다섯 번째는 인구수 감소입니다. 단순히 사람이 줄었기 때문에 떡볶이를 사 먹는 사람도 줄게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미래 가격이 하락이 예상될 때입니다. 내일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굳이 오늘 먹겠다는 사람은 많이 없을 것입니다. 이런 수요의 변화를 수요 곡선에서는 어떻게 나타내는지 보겠습니다. 수요 곡선은 아래로 내려가는 우하향 곡선을 그린다고 하였습니다. 자, 만약 떡볶이 가격이 오천 원일 때 수요량이 오십 개라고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뭐 연예인이 떡볶이를 먹었다고 해서 떡볶이의 인기가 증가해서 떡볶이 수요량이 백 개로 늘어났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떡볶이 백 개로 늘어났다 해서 가격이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인기가 늘어난 거기 때문에 가격은 그대로일 것입니다. 그래서 점은 여기 찍히는데 그래프가 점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수요만 증가하게 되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반대로 수요 하락 요인을 보면 가격이 삼천 원인 떡볶이가 수요량이 칠십 개였는데 떡볶이가 비만을 일으킨다고 해서 떡볶이 인기가 감소하여 수요량이 오십 개가 되면 가격은 그대로기 때문에 점은 여기 찍히고 그래프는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될 것입니다. 즉 수요가 하락되면 그래프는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죠. 자, 수요가 증가하면 오른쪽, 수요가 하락하면 왼쪽으로 그래프가 이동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떡볶이를 사는 사람 말고 만드는 사람인 공급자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공급자 역시 가격에 따라 만드는 양을 결정했는데 가격이 같아도 만드는 양을 증가시킬 때가 있습니다. 첫 번째, 생산요소 가격 하락입니다. 생산요소라는 건 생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인데 떡볶이를 생산하려면 밀가루가 필요하죠. 이 밀가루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 떡볶이를 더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떡볶이의 공급이 늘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공급자 수의 사-, 증가입니다. 너도나도 떡볶이 장사를 하게 되면 당연히 떡볶이의 공급량이 늘어나게 되죠. 세 번째는 미래 가격 하락이 예상될 때입니다. 자, 내일 떡볶이 가격이 내려간다고 하니까 떡볶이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많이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가격이 떨어질 것 같으면 그 전에 떡볶이를 많이 만들기 때문에 공급량이 상승하는 것이죠. 네 번째는 생산기술의 발달입니다. 떡볶이를 만드는 로봇이 개발되어서 짧은 시간에 떡볶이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내면 공급량이 증가할 수 있죠. 자, 반대로 가격이 같은데 공급량을 줄이는 경우도 있죠. 첫 번째로 생산요소 가격이 상승할 때입니다. 밀가루가 비싸면 떡볶이를 조금만 만들게 되겠죠. 두 번째, 공급자 수 하락입니다. 당연한 얘기죠. 떡볶이의 인기가 줄어서 떡볶이를 많이 만드는, 떡볶이 장사를 하는 사람이 줄어들면 그만큼 떡볶이를 공급하는 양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미래 가격 상승이 예상될 때입니다. 떡볶이 가격이 내일 오백 원에서 오천 원이 된다고 한다면 떡볶이를 만드는 사람들은 지금 만들지 않고 조금 있다가 만들어서 팔기 위해서 그 순간은 떡볶이 공급량을 줄이게 됩니다. 자, 역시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 수 있는데 공급 곡선을 이렇게 우상향 곡선을 그린다고 배웠습니다. 떡볶이 가격이 오천 원일 때는 공급량이 오십 개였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너도나도 떡볶이 장사를 시작하면서 떡볶이 공급량이 백 개로 늘어나게 되면 가격은 그대로인데 공급량은 백 개가 되었으므로 그래프가 그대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반대로 공급 하락 요인은 떡볶이 가격이 팔천 원일 때 공급량이 백 개였다면 떡볶이 장사를 하는 사람이 줄어서 공급량이 오십 개로 줄어들면 가격은 역시 그대로이기 때문에 그래프만 왼쪽으로 이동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알아두실 거는 공급 곡선이나 수요 곡선이든 상승하면 오른쪽, 하락하면 왼쪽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다소 복잡했는데 이런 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자신이 수요자나 공급자의 입장이 되어 봤을 때 어떻게 행동할지를 예측해보면 좀 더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것입니다.